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영원한 사망으로 둘째 사망 불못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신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는 말입니다. 네 아들아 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주님이 어찌 모르시겠느냐. 책임이 없냐 그 말 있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둘째 사망 불못입니다. 어린 소녀를 주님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번에 확실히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이 온라인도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온라인도 주님이 사용하셔요. 지금 땅 속에 하나님께서 유물들을 넣어두시고 돌들이 소리 지른다는 말씀대로 하나님이 땅 속에 있는 유물들을 끄집어내서 성경이 사실이라는 걸 막 증거하시지 않습니까? 땅 속엔 화석도 주님 사용하셔서 진화론이 아니고 종류대로 만들었다는 것을 증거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 입에 나오는 찬미도 사용을 하시고 나귀도 사용하시고 예수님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사용하셨습니다. 주님이 좋은 책자도 사용하시고 여러 가지 사용하시는데 그 사용하시는 것 중에서 온라인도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온라인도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거, 이건 온라인은 주소를 전해, 전해주고 간곡한 마음을 부탁하면 되는 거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번 일주일 동안은 적극적으로 사람을 건지는 그 마음을 꼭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분발해서 더 적극적으로 주소를 보내고 간곡히 부탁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주님의 간절한 소원일 겁니다. 그리고 미리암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사랑입니다. 자기 동생입니다. 삼 개월 동안 같이 있었는데 엄마가 몰래 감춰 키울 때 미리암이 자기 동생을 같이 봤지 않습니까? 그 사랑이 있으니까, 있으니까 그 운명이, 운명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디엘 무디가 말한 것 중에 사랑은 큰 일을 한다. 그렇죠. 사랑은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 말대로 미리암 마음속에는 모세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즐거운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하게 될 겁니다.